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 정부의 부동산 규제로 전세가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어, 말로만, 이론상으로만 얘기하던 전세의 종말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전세가 줄어들기 시작한 것은 한 십 년 정도 됩니다. 어, 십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어, 특히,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어, 세계 각국이, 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금리를 많이 내렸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그때부터 완전히 저금리 시대가 됩니다. 그러면서 저금리 시대가 되다 보니까, 어, 집주인들이 전세금을 받아서 은행에 넣어도 얼마 안 됩니다. 요즘은 뭐 연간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들은 이제 월세를 선호하죠. 하지만 임차인들은, 어, 매달 부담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제 목돈을 넣어뒀다가 뭐 인플레이션 등으로 가치가 떨어질 수는 있지만은, 어, 나갈 때 이제 다시 돌려받는 전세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와 임차인들이 타협을 한 게 사실은 전세 대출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그동안도, 어, 전세가 점진적으로 소멸을 해왔지만 정부가, 어, 세입자들을 위해서, 서민들을 위해서 전세 대출을 확장하면서 그동안은 전세 대출로 뭐 서로가 윈윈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정부가 육일칠, 칠일십 등 부동산 규제를 강화하면서 이제는 정말 집주인들이 집 사서 전세를 놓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 일 가구 일 주택은 뭐 취득세가 일반 과세지만은 이 주택부터는 중과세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이 주택, 다주택을 보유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특히 이제 종부세가 공시가격 육억 이상이면 일 인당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부가 두 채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공시가격 육억 이하면, 어, 종부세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어, 육억을 초과하는 경우 얘는 이제 종부세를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종부세 때문에 수도권 주택은, 어, 한 가구가, 어, 이 주택을 가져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또 이제 팔 때는 양도세 내야죠. 양도세도 뭐 면제받거나, 어, 감면받는 기회가 있었지만 이제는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또 공시가격을 계속 인상하고 있기 때문에 재산세 자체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또 이제 그동안은, 어, 일 가구 다주택, 뭐 종부세나 양도세를 피하기 위해서 주택임대사업자라는 게 있었습니다. 뭐 기존 사업자는 유지가 되지만 새로 등록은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기존 다주택자들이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일 가구 다주택, 특히, 어, 어, 부부가 공시가격 육억 이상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어, 뭐 팔든지 아니면은 이제 정권이 바뀔 때까지, 어, 버티든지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기존 다주택자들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 새로 주택을 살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결국은, 어, 기존 그 유주택자들은 똘똘한 한 채, 한 채로 가든지 아니면 공시가격 육억 이하를, 어, 부부가 각각 한 채씩 보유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어, 다가구 주택도 뭐 공시가격이 구억 이상이거나 뭐 그럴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앞으로 임대 사업해봤자 크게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현행법, 최근에 개정된 부동산법에 따르면은 사실은 똘똘한 한 채 외에는 크게 여러 주택을 가져갈 메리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임차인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뭐 월세가 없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어차피 뭐, 음, 다주택자들은 뭐 한꺼번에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남아있는 거고, 또, 어, 돈 없는 서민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월세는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세는 점진적으로 소멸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어, 전세를 원하는 세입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볼 때는 구축 아파트에 주목해야 됩니다. 아, 구축 아파트라는 것은 오래된 아파트죠. 여기서 이제 구축은 뭐 재개발, 재건축 대상 이런 걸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어, 뭐 살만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꽤 오래돼서 비교적 싼 아파트, 그런 아파트들은 전세가랑 집값이랑 비슷합니다. 구십 년대 말이나 이천 년대 초에 진 아파트들이 이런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이런 아파트들은, 어, 지하 주차장도 있고, 어, 뭐 구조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 뭐 기존 새 아파트에 비해서는 뭐 훨씬 못하죠. 기존 새 아파트들은 일단 커뮤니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헬스장, 골프 연습장, 뭐 사우나, 도서관, 뭐 하여튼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어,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고요. 드레스룸도 있고 팬트리가 있는 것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새 집 좋습니다. 뭐 돈 있으면 당연히 새 집과 살아야겠죠. 하지만 새 집과 이런 구축과는 지금 가격 차이가 두 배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기존에 전세 살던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새 아파트 사면 좋습니다. 또 이제 분양 받는 것도 좋지만 분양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최근에 주-, 그 뭐 인기 있는 아파트들은 다 백 대 일 넘어갑니다.
어, 뭐 가점이 높다면, 가점이 육십 점 이상이라면은 전세로 버티면서, 어, 새 집을 분양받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가점도 뭐, 뭐 오십 점 이하고 또 돈도 넉넉하지 않은 분들은 이 구축을 사서 일단 인테리어를 다시 하면 살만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축 아파트에 주목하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구축 아파트 뭐 전세, 현 기존에 사시는 전세보다 조금 비싸거나 비슷합니다. 근데 이거 사서 인테리어 뭐 한 일, 이천만 원 정도만 들여서 싹 하면은, 어, 뭐 한 십 년 정도 살만합니다. 어, 그동안에 이제 돈을 버셔서, 어, 새 아파트를 나중에 이제 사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구축 아파트, 너무 오래된 거 말고요. 어, 또 이제 뭐 최근에 진 거는 상대적으로 이제 비쌉니다. 그래서, 어, 구축 아파트 중에, 어, 쓸만하고 그 다음에 가격도 싼 거를 찾아서, 어, 사서 인테리어를 하시면은 뭐 한 십 년 정도, 어, 뭐 이사 부담 없이, 네, 전세금 인상 걱정하지 않고 사셔도 됩니다. 이상입니다.